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은 오후 늦게 밥을 먹고 2시쯤에 지금 키핑장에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저면해 놓은 아이들도 꺼내려고 겸사겸사 나왔어요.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상면관수보다는 이렇게 물 많이 고픈 아이들을 저면을 해 놓는 거를 더 많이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옆에도 보시면 아래에도 이렇게 몇 개씩 담가 놨고요. 요거는 지난번에 그저께 콩분 심었잖아요. 그런 아이를 이렇게 올려놨답니다. 여기 아래에 이제 마사를 이렇게 깔아 놓은 이유는요, 물을 위에서 바로 주지 않고 요 마사에다가 물을 부어 놓으면 얘네들이 서서히 물을 흡수를 시켜서 훨씬 더 건강하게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보니까 역시나 이제 여기다 이렇게 물을 주면 훨씬 더 그 무름도 적고 더 좋더라고요. 서서히 물을 흡수하니까 그만큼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들은 까라솔이고요. 이것도 역시 장식품을 사다가 머리에 구멍을 뚫어서 <laughs> 이렇게 까라솔을 하나씩 심어 놨는데, 얘네들은 사이좋게 똑같이 얼굴이 3개씩 나왔는데 올해 꼬집기를 했더니만 이렇게 얼굴이 많아졌어요. 꼬집기를 성공한 것 같기도 하고, 봄 되면 한 번 더 꼬집기를 해봐야겠습니다. 꼬집기 재밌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매직잼 골드 철화랑 생얼을 이렇게 합식을 해놓은 아이고요. 이번에 물을 줬는데 생얼들은 물을 잘 올렸는데 이렇게 철화는 아직 물이 덜 올라왔어요. 목말라해서 담궈 놨었는데도 물을 덜 올려서 조금 더 담궈 놔야 될 것 같긴 해요. 펜지도 이렇게 지금 이제 너무 커져서 얘가 분갈이 해주고 싶지 않은데 얘 너무 커졌어요. 철화의 무서움? 철화가 한번 필 받으면 폭풍 성장을 해버리니까 철화는 정말 대단합니다. 하엽 떼드리고도 힘든데 너무 커져서 얘도 조만간 오늘 해줄 수도 있어요, 분갈이를. 근데 얘가 분갈이 한 지가요, 작년에 했거든요. 얘도 분갈이를. 올해 한 번 더 내년까지 살라고 해야겠습니다. 얘는. 또 큰 집 주면 더 커질까봐 무서워서 못 해주겠네요. 얘는 너무 커졌죠. 고사온 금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왔고요. 예뻐 예뻐. 여전히 조개 껍데기에서는 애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 요거는 고스티 금 같기도 하고 뭔지 모르겠어요. 석연한지 고스티인지 잘 모르겠는 애를 입고 한 애를 군색이 나왔길래 여기다 심어줬고요. 예쁘다고 해주시는 블랙 다이아몬드 펄. 얘는 쉘브르예요. 그리고 얘도 큰 집으로 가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카이선이고요. 금기가 좀 있고, 얘도 작년에 분갈이를 해줬는데 집이 작은지 뭐가 안 맞는지 자꾸 미워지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현령이라는 친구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안에부터 해갖고 피멍 들듯이 정말 피가 터진 것처럼 멍이 드는, 물이 드는 그런 아이랍니다. 날이 추워질수록 요게 좀 더 선명해지고요. 이렇게 물드는 아이가 또 있죠. 독일 샴페인이라고. 그러니까 독일 샴페인은 아직 물이 들려면 한참 멀었고, 얘가 러브 애플인데요. 올해 이상하게 이렇게 가운데가 무슨 딱지 앉은 것처럼 잎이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미워졌어요. 안에서 신엽이 나오긴 하지만 환경 탓이겠죠. 이거는 날씨가 이상해지니까 유기들도 점점 이상해지고 있고요. 요게 이제 저번에 분갈이 했던 샤포테. 애들이 조금 인물이 낮았죠. 새흙 줬다고 얼굴도 조금 커진 것 같고요. 조금 더 쌩쌩해졌어요. 이렇게 이쪽은 토분존의 아이들은 다른 화분보다 여기가 물마름이 좋으니까 토분이 예뻐지는 것 같아요. 빨리.
원래는 토분만 놓고 다육이를 키우려고 시작은 했었거든요. 근데 어디선가 자꾸 화분도 생기고 예쁜 거 보면 사들이다 보니까 화분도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어났고요. <laughs> 어쩔 수 없나 봐요. 요게 말간. 올해는 말간이 손끝에부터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예쁘죠? 이름처럼 정말 형광연두색이라 멀리서도 잘 보여요, 쟤는. 뒤쪽으로 넘어와서 러우는 멀대같이 큰 애는 뽑아서 버렸고요. 키 맞춰서 다른 아이랑 해서 같이 다시 합식을 했어요. 옆에 쭈글거리는 애들 뽑아 버릴까도 했었는데 그냥 얘는 그래도 조금 더 봐주는 걸로, 안 예쁘면 다음에 또 뽑아버리면 되니까 스봉행을 면하기 위해서는 얘네가 정신을 차려야겠죠. 요거는 핑크베라예요. 흩어져 있던 애들을 합식을 했고요. 작은 이 꽃까지 합식을 해서 지금 심은 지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 돼서 쭈글쭈글해요. 오늘 물을 조금 줘볼까도 싶은데 조금 더 놔둬도 될 것도 같고. 여기도 이제 핑크베라 금인데요. 여름에 웃자라서 웃자란 잎장들을 이렇게 칼로 다 잘라놨어요. 가위로. 이렇게 마른 다음에 떼는 게 목대에도 무리가 덜 가고 떼기도 쉽거든요. 이렇게 무리하게 떼는 것보다는 이렇게 반 정도 잘라 놓으면 얘가 이렇게 말라요. 그런 다음에 살살살살 만지면 후두둑 후두둑 잘 떨어진답니다. 밑에서 자구들이 엄청 나오고 있죠. 위에까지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이 핑크베라가 특징인가 봐요. 이렇게 자구가 목대를 따라서 이렇게 쭈루룩 올라오는 게 이 아이들 특징인가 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는 게 보면 이런 식으로 엄청나요, 지금 자구가. 이게 다 자라면 어이구, 어이구야. <laughs> 얘네들도 오늘은 조금 물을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안동먼디. 역시 창은 물이 들어야 예쁘죠. 우리 집 멀루인데요. 묵둥이 멀루인데 생장점도 그렇고 물이 들어도 안 예뻐요. 안 예뻐. 요거는 산호수 금이고요. 창들도 자꾸 자꾸 보니까요. 처음에는 다 뾰족뾰족 똑같았는데 조금씩 약간의 차이를 조금 알겠어요. 근데 이름표 없으면 또 몰라요. <laughs> 이 아이는 유리젤인데요. 생장점이 나가서 물러서 생장점을 파고 심어놨더니 지금 이렇게 자구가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쪽에도 자구가 나와 있고, 자구 보이시죠? 요렇게 쭈루룩 쭈루룩 올라오고 있어요. 자구 나오는 것까진 바라지 않았지만 그래도 자구가 나오는 거는 기분은 좋네요. <laughs> 아직 다 나온 것 같지 않은데 계속 자랄 거예요. 얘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구가 가운데를 완전히 팠거든요. 생장점을 팔아먹은 게 아니고 얘는 인위적으로 무름이 와서 생장점을 팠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살아 있어요. 요거는 주피터인데요. 환엽 주피터예요. 지금 보시면 손가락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죠. 정말 얘도 어른 밥숟가락만한 잎장을 가지고 있답니다. 넓은 잎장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요. 얘도 물이 들면 엄청 예뻐요. 또 이렇게 모아지고 그러면 뚠뚠해지면서 예쁜 주피터 종류 중에 하나예요. 요게 온고잉 철화 잘 없죠. 요게 비슷한 아이들이 많긴 한데 얘도 이제 그 동네 농장에서 우연치 않게 발견한 아이라서 예뻐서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철화가 풀렸다가 다시 철화가 엮이고 있어요. 이렇게 얼굴마다 철화가 엮여서 지금 철화에 철화에 어우 얘도 엄청 커질 것 같아요. 걱정이에요. 그래서 펀킨 금하고 펀킨하고 합식해 놓은 화분이고요. 여기 파스텔 철화는 저면을 해놓고 갔더니 이렇게 빵실빵실해져서 다시 꺼내놨어요. 꽉 찼죠, 이번에. 말라서 목말라서 또 이제 공간이 비어졌다가 물을 주면 꽉 차는 게 신기하죠. 네, 환절기나 요런 때는 물을 많이 줘도 이렇게 물이 많이 안 빠져서 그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마디바도 이렇게 합식을 다 해놔서 화분이 작아도 어쩔 수 없어요. 제 자리가 좁은 자리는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최대한 줄여야 돼서. 네, 오늘은 다육이 구경은 여기까지 시켜드릴게요. 다음에 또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